와, 우와, 우와.
와와와와, 신기해.
해서
어떡해. 100만 원이요? 10개도 팔 수 있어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신발을 직접 만들어 보고자 여기에 왔습니다. 직접 만들면은 또 저만의 뭔가 아이템이 생기는 거니까 재밌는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이제 할 거는 수전사 기법으로 커스텀 할 건데요.
네. 언니랑 오늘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. 언니도 처음이라 해가지고 재밌을 것 같지?
똥손이어가지고 이 소중한 포스를 내가 망쳐버릴까봐.
그니까 저희 둘 다. 그니까 아니 어떻게 변할지. 근데 그것도 선택할 수가 있대. 스우시만 남기는 게 있고 여기 뒤만 남길 수도 있고.
아, 오히려 반대로 막 뭐 이런 것만 이제 해도 되고.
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나 봐. 패턴을 고르러 한번 가볼게요.
아, 굉장히 많은데 패턴이?
나는 한 짝씩 할래. 언니는 어떡할 거야?
나 너무 고민되는데 골라주시면 안 돼요?
<laughs>
나 좀 골라줘요. 이렇게 해서 모든 부위를 다 닦으면 돼요?
네.
너무 빡빡해.
너무 문지를 경우에는 가죽이 상할 수가 있어가지고
아하. 진짜 오늘 진짜 열심히 할 거야.
나도. 저희 다 닦았습니다.
네, 다 닦았습니다.
어느 파트의 패턴의 있을지를 결정을 하셔서 그 나머지 부분을 마스킹 테이프 작업을 해야 돼요. 이 부분에는 패턴이 안 들어가게 가려주는 역할이거든요.
네, 네. 이거 만든 거 너무 소중해서 어떡하지?
어떻게 신겠어?
이렇게 힘들게 <laughs>
<laughs> 현관에 장식해 놓을 거야.
현관에 장.
<laughs> 나 못 신어, 못 신어. 신을 수 없어. 희정 씨 고마워요. 이런 경험도 저 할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.
그러니까요. 옷은 언니 의상은 뭐 다 찢어내기만 하면 되잖아.
옷은 많이 했는데, 네, 오려내기만 하면 되거든요.
<laughs> 거의 남는 부분이 별로 없어.
댄서들이 진짜 포스를 진짜 좋아하잖아.
언니는 포스 몇 개 신었어, 총?
나는 진짜 많이 신었지. 해줘서 버린 포스만 해도 나 몇십 개지.
그니까. 뚜루. 어? 다 했네? <laughs> 다 해. 나 먼저 집에 갈게.
이렇게.
<laughs>
<laughs>
난 좋은 생각이 또 났어.
뭔데요?
테이프를 붙여서 모양을 만들 거야.
그치. 여기 히비비.
나도 그 생각 했는데 <laughs> 아니고.
<laughs>
1992. 아, 떨려. <laughs> 아니요, 전 제 자신이 제일 소중합니다. <laughs>
누가 이거 보고서 100만 원에 사고 싶다고 그러면 팔 거야?
100만 원이요?
어.
10개도 팔 수 있어요?
<laughs>
<laughs> 목 아파.
결국엔 제가 먼저 끝나겠네요.
언니 장난 아니네. 나 끝났어.
네, 제가
네, 저희 이제 길고 긴 테이핑이 끝이 났습니다. 저는 이제 스우시 부분이랑 뒤에 자수 부분이랑 제 태어난 연도를 새겼고요.
네, 포인트만 남겨놓고.
네, 이렇게 남겨두고 이제 씌우는 작업을 하러 가볼게요. 아, 너무 떨리네요. 잘 너무 묶고 있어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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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어머머머! 와와와와, 신기해.
우와, 우와.
아, 이거 잠깐 걷어내는.
와, 이렇게 걷어내는구나. 됐어.
이쁘다, 이쁘다, 이쁘다.
와, 너무 예쁘다, 너무 예쁘다. 나 못할 것 같아. 녹는다, 녹는다, 녹는다.
오. <laughs> 예.
이렇게 살짝 대각으로 들어가서. 네.
에?
그치. 해서.
어떡해. 너무,
괜찮아요, 괜찮아요. 너무 늦게 담그신 것 같아요.
뜯겨나갔는데?
드러낸 다음에 해.
아,
울지 마. 괜찮아.
아니야, 예뻐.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?
네네네, 뭐 커스텀에
이렇게 돼도?
연필도 마음에 들었으니까. 그리고 또 이렇게 전체적인. 확실히 깨끗해. 오, 이쁘다.
우와, 우와, 우와. 이렇게 깔끔하게?
오, 이거 이쁘다, 이쁘다. 어때?
일단 이거 1단계를 벗겨내고. 오. 1992. 그 다음에 여기 나이키. 패턴이, 어머.
됐어.
이렇게 하고 이제 저는 다 말리기만 하면 되나요?
저는 저 1992가 참 약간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.
너무 예쁘다. 이거가 아주 포인트가 나만의 전문가 등장.
포인트가 제대로 됐어.
<laughs> 망설이지 마.
할게요.
No no.
준비. <laughs> 별거 아니야, 이거.
<laughs>
자, 이렇게 해서, 요렇게. <laughs>
일단
된 거야?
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
됐어, 됐어. 됐어, 다행이다. <laughs>
아싸, 아싸. 이렇게.
네.
너무 소중해가지고, 이거 어떻게 신고 다니지? 됐다, 됐다, 됐다.
드디어 이렇게 장장 몇 시간째지? 3시간?
3시간이야.
3시간에 걸쳐서 신발을 커스텀을 해봤는데요. 너무 마음에 들고요.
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.
저 같은 경우는 좀 화려하게 하긴 했는데 누가 봐도 커스텀 짬짜포스로 해가지고 어때?
좋네요. 네.
언니는?
워낙 또 포스를 너무 좋아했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또 커스텀을 할 수 있다는 게 자체가 얘기 좀 들어주시고 <laughs> 물어봤으면 대답을 좀 들어주셔야죠.
눈에 뗄 수가 없다. <laughs> 네네네. 그래서요?
기분이 너무 좋아요.
<laughs> 다음에 또 만나요. 다음에 또 나와주세요.
자주 불러주세요.
<laughs>
안녕.